자, 오늘은 또 우리 와이프가 어, 먹고 싶다고 하는 낄레오잖아, 낄레오 언니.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죠?
응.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역시 우리 와이프가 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네, 먹고 싶어하는 간장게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형님들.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들어갑시다. 고고고고. 자, 자, 온다, 온다.
불 좀 꺼주실래요? 껐다 켰다 하신대요.
네.
나왔어요.
미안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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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우. 와우.
네, 됐습니다. 요거 저녁 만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괜찮다. 저희는 지금 커플 세트 사만 오천 원짜리를 먹고 있거든요. 인당 이만 이천오백 원이네. 음, 잘 나오네. 어, 새우장이랑 꽃게장이랑 어, 양념게장이랑 간장게장이랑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게 치즈가 들어가요.
이렇게 누룽지 소파. 많이 먹어요, 미야. 맛있게 먹어요. 야, 김, 김밥.
จะกินกับข้าว
네. 맛있지? 정말 맛있지? 와.
엄청 맛있지? 엄청 맛있지? 응?
엄청 맛있어요.
아, 엄청 맛있어요?
뭐,
아니 아니 오후에 거기 집에 일 가니?
셰프.
네. 음. อารมณ์ดี 봐. 음. อารมณ์บ่ดี 양.
냥.
간장게장이 더 좋아요?
음.
음, 양념보다? 음.
음.
어디서 쌀 어디서 왔어? 북동에서 왔어? 어, 김가루 하나 시켜야 되는데.
음.
김가루 왔어? 어저께? 오, 어디 있어? 그래서 사장님. 어, 저기 있구나. 야, 김가루 안 잊어버렸네. 세상에. 감동. 내가 김가루 말만 하고 보내진 않았고.
กินไม่ได้
고마워요. 자, 밥에다가 간장도 찍어줘. 미안, 간장도. 쌀 간장이. 맛있겠다. 음. 근데 이거 국물이 맛있어. 그지? 아, 그 국물 끝내준다. 국물이 끝내줘. 왜? 맛있어? 안 나와? 어때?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몇 점? 카넨, 하이 카넨 보자.
어?
응? 백 점 만점에 몇 점?
백 점.
백 점? 응? 와, 티능이야? 오. 백 점 만점에 백 점.
이거 레몬 냄새.
네? 레몬 냄새 나요? 음.
너무
뭐 머리는 안 먹어?
อืม
머리도 먹을 거예요?
ทำ
어허.
ขี้ขี้
내장. 내장이라고 그러지, 내장. 머리? 우와. <clears throat> 김벗 해야지. 응?
ที่หัวก็มีขี้
남편은 국물만, 간장게장은 아내한테 다 양보했습니다. 신랑은 국물만. <laughs> 맞지? 응. 다 먹었어요, 네 개? 응? 보여줘봐. 음, 새우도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제가 먹고 세 마리는 우리 아내가 다 먹었어요. 수아너. <laughs>
ไม่ ใครสวด
양념, 양념 먹어. 아빠이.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양념 한 조각입니다. 어우, 맛있게 생겼다. 맛있어.
มีซี่ไหน
어허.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ไม่บอก
음. 오. 천천히.
음, 무서워.
ມີຄວາມສຸກບໍ່? 손 이렇게 해. 하이펑 이렇게. 하이펑 뱀니. 그치, 이렇게 하면은 탕름에 버헨 버헨 크니 크니 크니. 오케이.
음.
다리는 안 먹어? 어? 누룽지. 누룽지야, 누룽지. 맛있어. 아내가 다 먹었어요. 이것도 지금 아내가 먹, 이렇게 먹었고, 음, 이것도 이렇게 씹어 먹었고, 음, 이제 남은 거라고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아내가 먹다 남긴 다리 쪼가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먹다 남긴 다리 쪼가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려요.
네.
그래도 맛있다. 간장게장 먹고 싶어. 남편 간장게장 하나도 못 먹었어.
나 저, 조심해.
아포. 응? 나와라. 나와라.
ค่อยจะกินหน่อย